안녕하세요. 완이완 캐릭에 대한 설문조사입니다. 선생님께서 완이완 캐릭에 대하여 무과금을 원하시면 1번, 소박을 원하시면 2번, 대박을 원하시면 3번을 눌러주십시오. B. 선생님께서는 3번을 누르시어 조사 대상이 아닙니다.
원래 이분이 영변 없이 전설을 있던 분이시거든요. <laughs> 보기 싫으니까 일찍 끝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목표는 혹시 뭘까요? 장판? 이미 지금 뭐, 아, 이거보다 티어 좋은 거 나와도 나쁘시겠다. <laughs> 욕심 좀 부려볼까? 지금 여기 65%짜리니까 2tier구나. 오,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gasps> 이거 갖고 싶다. 아, 내가 갖고 싶다. 아, 옷이 이게 뭐야? 0tier 옷이 이게 뭐야? <laughs> 지금 나랑 똑같잖아. 자, 아바타부터 바로 가겠습니다. 신성의 아바타 소환권 첫 번째 친구 들어갑니다. 이 정도면 이제 받아들여야겠네요. 제 캐릭이 똥캐릭이라는 거 <laughs> 인정하겠습니다. 제 캐릭은 똥캐릭입니다.
안 나와도 괜찮아요. 편하게 하세요. 한우님 따라하기.
한우님인 줄. 진짜 내 캐릭이 문제였어. 내 캐릭이. 내 캐릭 빼고 금기둥이 다 잘 나와. 설마 가나요? 얍! 아, 까비. 마스크 꼈어. 아, 명예로운 나왔습니다. 자, 와니아니 두 번째 들어갑니다. 들어가자! 아, 이제 세 번째 갑니다. 하나, 둘, 세 번째 친구들 가자! 아, 가자! 야, 이거지.
아바타는 재물, 목표는 지상 탈 것. 잘 부탁해요.
아, 아바타가 재물이라고요? 아, 탈 것을 갖고 싶은 거구나. 오케이, 확인이요. 하나, 둘, 셋, 야. 아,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요. 오! 콜렉! Good. 이제 여덟 번째 친구 갈게요. 셋! 와! 눈치 없이 막 전설 나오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 아, 왜냐면 이 캐릭터 그거 완전 축캐거든. 저거 전설 나온 거 보면 원래 무과금으로 하시다가 전설이 나와서 지금 과금을 시작하셨거든요, 우리 와니아님이. 아씨, 눈치 없이 또 나오면 어떡하지? <laughs> 하나, 둘, 셋! 야! 오! 아. 눈 뜨나 쳐다보고 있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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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이게 뜬다고? 공양미 300석 화이팅!
<laughs> 와니아님 축하합니다. 식인 나왔어요. 어?
아까비.
<laughs> 아, 축하합니다. 아, 씨, 다 영웅 이렇게 하나씩 가져가는구나. 아, 점점 속상해지네요. <laughs> 자, 남은 거 하나 마저 갑니다. 아, 네. 오케이. 한가위 패키지 10개 까서 어제 우리 뚜비오님이랑 지금 똑같거든요. 똑같이 지금 한 마리 나왔어요.
역시 금다정.
시기는 없는 거야. 장판이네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영웅이 잘 나오는데 내 건 왜 안 나오냐고. 바로바로 갈게요. 마니아님 이거 그러면은 탈 것으로 갑니다. 원하시는 건 탈 것이거든요. 아, 이 정도면 내 캐릭이 문제라고. <laughs> 저 탈 것 가보자. 탈 것. 이왕이면 탈 것도 나와가지고 깔끔하게 전전전 요래 갖고 다닐 수 있게 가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카드는 3장. 첫 번째 친구들 들어갈게요. 설마. 3, 2, 1. 아! 3, 2, 1. 아, 마지막 한 장. 고! 아, 어떡하지? 합성 바로 갈게요. 오, 2마리! 와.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이 소리는 전설이 나오지 않아 오히려 속이 편해지는 다정나라의 소리입니다.
아, 영웅 도전도 못 해보네. 에이, 이왕 이렇게 된 거 아바타에서 이씨 하나 더 가져가자. 야! 오, 3마리개. 뭐야, 이거 3개 다 장판인데요? 내 이름은 김장판. <laughs> 뭐야, 오늘 장판이 한 마리 나와줘야 영웅 한 마리 더 할 수 있는데. 어? 합성하고 싶은데. 아, 까비. 장판 깔려가지고 그래도 이거 우와, 공격 속도랑 치확 올라갔어요. Not bad. 장판 나쁘지 않았어요.
나이스 장판 개꿀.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마니아님. 이거 식인 축하드려요. 이거 이쁜 거 나왔어요. 아, 귀에 귀돌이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머, 얘 왜 이래? 얘 왜 이러고 있어요? 팔라딘 되게 앙증맞네요. 왜 다리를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은근 야한 거 좋아한다고요? 야한 걸 좋아한다기보다 그냥 섹시한 걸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소서리스 아닙니까? 아이씨, 내 아바타는 이런 건데.